우리 지난 2000년 동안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사고, 생각의 패턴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하면 기호주의자들입니다. 두 번째 연결주의자들입니다. 세 번째 진화주의자들입니다. 네 번째 베이즈주의자들입니다. 요 베이즈주의자들의 지금 혁명은 먼저 어디서 일어나느냐 하면 연결주의자에서 일어납니다. 요걸 뭐라 하냐면 neural network라고 합니다. Neural network 지금 여러분들 아는 인공지능의 아주 폭발적인 인류를 막 뒤덮고 있습니다. 요 연결주의자하고 자매결혼 맺었는 팀이 베이즈주의자입니다. 야들 아예 결합해버렸어요. 요거는 brain의 연결망을 연구하다가 나온 거고, 베이즈주의자는 뭐냐면 확률입니다. 확률. 확률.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내가 관계. 관계. 두 번째 중요한 키워드는 확률이라고 갔어요. 확률. 이 베이즈주의자는 확률로 모든 세계를 설명합니다. 자, 유추주의자들은 뭐냐면 미루어 짐작하는 겁니다. 네. 진화주의는 다 알죠. 그 다음 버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메인으로 하는 게 뭐냐 하면 그 기호주의자는 연역법을 씁니다. 기호주의자 쪽에는 법칙, 문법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 연결주의자들은 좀 근데 역전파, backpropagation, 인공지능이 항상 나오는 backpropagation 합니다. 그 다음에 진화주의자들은 지난 40억 년 동안 생명이 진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유전자가 발현되고 안 되고 이 수치를 켰다 켰다 하니까 유전자 탐색으로 최적화를 합니다. 그래서 뭘 최적화하는가를 봅시다. 베이즈주의자들은 확률을, 우리가 추론하는 확률을 최적화합니다. 됐죠? 근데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인간의 사고 형태가 연결하고 베이즈는 궁합이 맞아가 요 세 가지 진화하고는 결합이 됐습니다. 벌써 됐는데 궁극적으로 결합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베이즈주의하고 기호주의자가 결합이 안 됩니다. 왜 결합이 안 되는가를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호주의자들은 뭐냐 하면 논리학입니다. 논리학은 연역법이고 야들은 법칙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법칙을 만들어내는 이 법칙 하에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베이즈주의자 법칙은 거기 딱 맞아야 돼요. 이거는 뭐냐, 법칙은 인과가 작동을 해요. 거기 딱 맞아야 돼요. 근데 베이즈주의자들은 확률이요. 근데 야들 둘이가 어쨌든 결혼을 해야 된다는 그 낌새를 기호주의자들이 냄새를 풍긴 거예요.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외 없는 법칙은 없다. 들어보셨죠? 그 말은 뭐냐면 법칙에는 반드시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예외는 이 법칙이 수용을 못하죠. 설명을 못하죠. 그래서 그 예외가 랜덤하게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즈주의하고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즈주의하고 결혼하는 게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면 자, 모든 자연과학에서 일어나는 모든 게 궁극의 심판관이 있습니다. 그 심판관은 네이처입니다. 우리 생명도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자연의 법칙에 따라야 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근데 법칙이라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쓰는 법칙이라는 건 자연의 평균값입니다.
자연에는 법칙이라 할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자연에서 우리가 인간이 법칙을 만들어내는 거는 그 세부를 다 못 카운트하니까네, 신뢰를 다 못 카운트하니까네 대표 평균값을 법칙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구멍이 생생 만들어진 거예요. 법칙이 몸담는 예외가 항상 생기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생기냐면 물리에서 만든 법칙이, 뉴턴 법칙이나 많은 법칙들이 생물학에 들어가면 죽을 수입니다. 효과가 별로 없어요. 자, 그래서 생물학 분야에서 가장 발전이 느린 분야가 무슨 분야인 줄 압니까? 수리생물학입니다. 들어보셨어요? 수리는 법칙 논리잖아요. 그걸 생물학에 적용하니까 진흙바닥에다가 들어가고 허우적거리다가 <laughs> 힘 다 빼버리는 거예요. 이랬나요? 그래서 가서 가기 때 생물은 질퍽하다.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생명은 질퍽하다. 질퍽하다는 거는 액체적이고 형태가 일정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정한 형태의 법칙이 그거 오면 힘을 못 써요. 근데 우리는 생명이에요. 자연은 법칙이에요. 간단하게 하면. 이 두 개가 결합해야 완벽해지는데 이 결합이 지금 이 기호주의자하고 요게 만나는데 간단히 말하면 이렇습니다. 그걸 사실은 그 그림이 요 만나는 과정에서 보여줄게요. 아, 조금 어려운데 그래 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빨리 할게요. 여기에 베이스 추론 확률은 사후 확률을 계산합니다. 이 사후 확률이 미래입니다. 찍어갔어요. 요거는 미리 출처를 밝힐게요. 마스터 알고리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그림이 한 장이 딱 있습니다. 그 그림은 보기 어려워요. 원으로 그랬는데 원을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곡선을 다 빼버리고 저 버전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얼마나 보기 시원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 그 책 한 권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요 안에 있는 게 이 5가지 인간의 사고 패턴을 통합하는 마스터 알고리즘입니다. 그런데 요쪽으로 가는 게 뭐냐면 마코프 네트워크로 갑니다. 이게 전부 다 확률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강의 다 끝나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저 박사 이야기하는 거 뭐 대충 뭐 그럴듯하고 뭐 저 그런 이야기인데 그거 뭐 내 일상생활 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돼? 내가 so what? 자, 그런 이야기 잘하잖아요. 자, so what 대비해갖고 내가 여러분들 하나 드릴게요. 오늘 강의 다 듣고 뭐 대칭, 뭐 관계 다 좋아. 그건 한 1년 작업하셔야 되고 오늘 당장 하나 들고 와야 될 게 있습니다. 우선 해결해야 될 게. 지금 시대는 베이지안 시대입니다. 지금 인공지능이나 모든 것, 특히 브레인 과학은 브레인 과학자의 거의 7, 80%가 베이즈주의자로 전부 다 전향했습니다. 지금 늦게 전향할수록 <laughs> 손해봅니다. 그만큼 이쪽이 막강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브레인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확률을 계산하는 겁니다.
추론을 하는 겁니다. 그 추론이 잘 맞는 사람은 예, 주식에 돈을 따고 뭐 직장도 좋은 거 구하고 다 그렇게 됩니다. 추론 예측을 잘못해갖고 여러분들 인생은 전적으로 추론 예측 확률이 실제 일어나는 걸 자꾸 화살을 엉뚱한 데 쏘갖고 그래 될 확률이 많아요. 뭐가 잘 안 되는 사람은 항상 내가 보낸 화살이 자꾸 엉뚱한 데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가 틀렸나? 추론 확률이 틀렸답니다. 자, 그러면 결론 오늘 여러분 챙겨가야 될 거. 자, 그러면 좋은 이야기야. 그럼 추론을 어떻게 잘해? 예. 그러면 내 인생이 어떻게 하면 바뀔까? 요 말하고 같습니다. 내 미래를 어떻게 잘 맞추는가? 방법이 있습니다. 미래는 두 가지 곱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지금의 내 상태. 구체적으로 지금의 내 감각 상태. 지금의 내 감각 상태는 뭘로 결정하죠? 내 신체 상태. 내가 얼마나 생생한가? 내 기억이 얼마나 생생한가? 내 감각이, 특히 감각, 시각, 청각, 촉각이 얼마나 생생하게 있는가? 그겁니다. 그래 세계를 왜곡 안 되게 보죠. 예. 내 현재 상태, 현재 감각 상태하고 곱하기. 뭐하고 곱하냐? 예. 바로 세계 모델. 여러분들이 지금 믿고 있는 세계상의 분포함수하고 곱하기 값이 바로 여러분들 미래 예측값이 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어떻게 듣는가 또 여러분들 세계 모델이 여러분들 당연히 생물학을 한 5년, 10년 공부했으면 내가 다 쑥쑥 듣죠. 여러분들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었다면 지금 쑥쑥 듣죠. 예. 여러분들이 이전 지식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얻어가야 될 거는 공짜는 없다는 겁니다. 결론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앞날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싶으면 먼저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내 감각 상태를 아주 쌩쌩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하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선한 음식 먹으라는 겁니다. 그거는 내 감각이 하는 겁니다. 요거는 한 달 만에, 1년 만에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근데 적어도 효과가 5년, 10년 후에 효과 나는 거는 뭐냐면 나의 세계 모델입니다. 이해됐죠? 세계 모델에 갇히면 방법이 없습니다. 주변에 많이 들어보셨죠? 황당한 민간요법에 갇혀갖고 암 말기 초기에 진단해갖고 금방 하면 7, 80% 나을 걸 민간요법에 의지하다가 결국 악화돼갖고 자 완전히 상황이 끝나는 사람 혹시 들어본 적 있죠? 이제 여러분들 그 사람들 이해해야 돼요. 저도 옛날엔 진짜 안타깝고 그런데 난 실제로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뭐 우리 단체가 11,000명이 넘고 해외 학습단체를 22번 갔다 오고 이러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인터랙션을 해봐갖고 패턴을 제가 알아요.
공부를 막 하고 저를 그걸 떠나갖고 엉뚱한 신념에 갇힌 사람은 현대의학에 접근을 안 해요. 그렇게 다른 걸 잘하는 사람인데도 한쪽에 옛날 이 세계 모델이 엉뚱한 데 가 있으니까 목숨을 포기해버리더라고. Oh my science. 세계 모델은 목숨하고도 안 바꿉니다. 예. 그래서 근본주의자들이 그렇게 무서운 이유는 이 근본주의자들의 세계 모델은 세계 모델이 안 바뀌는 사람을 근본주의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숨조차도 목숨 내버려도 이거 안 바꿔요. 암이 초기에 해갖고 충분히 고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있었는데도 그거 선택 안 해요. 이거 안 바꿔요. 자, 됐죠? 오늘 요거 하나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바꾸든 안 바꾸든 자연은 관계없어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따라가야 되는 자연이에요. 기후변화나 모든 건 자연에서, 코로나19가 뭐 우리가 인간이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연에서 온 거잖아요. 자연. 우리는 누굴 따라가냐면 자연을 따라가야 돼요. 자연에 맞는 세계 모델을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들 명대로 못 살 수 있어요. 이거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자, 긴 이야기 할게요. 양질의 지식을 집어넣으라는 겁니다.